톰 소여의 모험 제1장.
톰!
대답이 없다.
톰!
여전히 대답이 없다.
도대체 저 녀석 어디 간 거야? 톰!
아무 대답도 없다. 할머니는 안경을 코끝으로 내리더니 강 안을 살펴보았다. 그러다 다시 안경을 올리고 안경 아래로 내다보았다. 그녀는 작은 소년 같은 걸 보기 위해 안경을 제대로 쓰는 일이 거의 없었다. 그 안경은 실용적이라기보다는 그녀가 자랑으로 여기는 멋을 위한 것이었다. 사실 그녀는 스토브 뚜껑으로도 충분히 볼 수 있을 정도였다. 할머니는 잠시 당혹스러워하더니 가구들이 들을 수 있을 만큼 큰 소리로 말했지만 그렇게까지 화가 나진 않은 목소리로 말했다.
좋아. 내가 너를 잡기만 하면.
그녀는 끝까지 말을 잇지 못했다. 이미 빗자루를 들고 침대 아래를 쿡쿡 찌르느라 숨을 고를 여유가 없었기 때문이다. 침대 밑에서 발견된 건 고작 고양이뿐이었다.
저런, 저런, 저런 녀석은 본 적이 없어.
할머니는 열린 문가로 나가서 마당의 토마토 덩굴과 잡초들 사이를 내다보았다. 톰은 보이지 않았다. 그녀는 목소리를 멀리까지 들리게 하기 위해 각도를 조정하더니 외쳤다.
톰! 어디 있니?
그때 뒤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렸고 그녀는 마침내 둥그런 조끼를 입은 소년의 뒷덜미를 붙잡아 도망을 막을 수 있었다.
거기 있구나. 내가 옷장일 거라 생각했어야 했는데 거기서 뭘 하고 있었어?
아무것도요.
아무것도. 내 손 좀 봐. 그리고 내 입도. 저게 뭐야?
뭘 했어요, 이모?
글쎄, 난 알겠다. 잼이잖아. 몇 번이나 내게 잼에 손대지 말라고 했는데도 말이야. 내가 이 말 안 하면 미련하겠지. 그 회초리 이리 내놔.
회초리가 공중에 떠올랐다. 위험은 절박했다.
어머, 이모, 뒤를 보세요.
할머니는 깜짝 놀라 뒤를 획 돌아보며 치마를 붙잡았다. 바로 그 순간 소년은 도망쳤다. 그는 높은 나무 울타리를 재빠르게 기어오르더니 사라져버렸다.